안녕하십니까. 환경경제위원회 송규근 의원입니다. 지난 사월 십칠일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이천십팔 년도 등록장애인 현황을 보면 지난해 말 기준 등록장애인은 이백오십팔만 육천 명으로 전체 인구의 오 점 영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우리 고양시에는 전체 약 사만 명의 등록장애인이 계십니다. 한편 세계보건기구의 장애인 추정 인구는 전체 인구 대비 약 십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실제 장애인 수를 통계 수치의 두 배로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이를 우리 고양시에 적용해보면 고양시에 실제적으로 약 팔만 명의 장애인이 거주할 수 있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실시한 실태조사 결과 이천십팔 년 우리나라 장애인의 생활체육 참여율은 이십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이 조사에 따르면 주 이 회 이상 운동을 하는 장애인은 이천십칠 년 대비 삼 점 칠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으며 이는 십 년 전인 이천구 년에 비해 세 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 장애인의 체육활동 욕구가 상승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장애인의 체육활동은 곧 복지와 직결됩니다. 그들의 체육활동은 재활, 건강, 이 차 장애 예방, 사회복귀 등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 함께 생각해 봅시다. 우리 고양시에 장애인 전용 체육시설이 있습니까? 혹시 어떤 분은 일산 서구에 있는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를 떠올리셨습니까? 그럼 또 다른 곳은요? 우리 고양시의 완벽한 장애인 전용은 아닐지라도 그나마 장애인 중점 체육관이라 할 수 있는 곳이 일산 서구 재활스포츠센터 한 곳인가요? 하지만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의 운영 실상에 관한 장애인들의 불만과 이곳이 진정 장애인 중점 체육시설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 등 많은 문제점이 거론되고 있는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따라서 센터가 최초 건립 배경과 목적에 맞게 운영되고 있는지 면면히 살펴봐야 할 문제임을 밝히고 오늘은 재활스포츠센터의 운영에 관한 문제점을 발언으로 이어가지는 않겠습니다. 지난 삼월 기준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 이용 장애인의 구별 현황을 살펴보면 일산 서구에서는 등록 장애인의 약 삼 점 칠칠 퍼센트가, 일산 동구는 등록 장애인의 약 이 점 영칠 퍼센트, 그리고 덕양구에서는 약 영 점 삼육 퍼센트가 센터를 이용하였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앞선 조사에서 나타난 바와 같이 우리 장애인들은 근처 야외 등산로나 공원, 집 안 등 접근성이 좋은 곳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지요. 일산 서구에 있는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를 이용하는 것, 이용하는 장애인 비율에서 일산 서구 거주 장애인이 가장 높은 것은 접근성 측면에서 당연한 것이겠지요. 그렇다면 덕양구에 계신 약 일만 팔천구백 명의 장애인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고양시 장애인 체육시설에 있어서도 균형 발전이란 화두가 적용돼야 한다니 참으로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덕양구 관내 장애인 중점 체육관 건립의 필요성은 너무도 자명하며 절박한 문제인 것입니다. 한편 지난해 팔월 문화체육관광부는 장애인 생활체육 활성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는 시 군구 단위 생활밀착형 체육시설, 이른바 반다비 체육센터 백오십 개소 건립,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도입 등 의미 있는 정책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 중 생활밀착형 체육시설 반다비 체육센터는 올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오 년 동안 연차별로 삼십 개소씩 선정해 지원할 계획이며 개소별로 삼십에서 사십억 원의 국비를 지원해 지방자치단체와 건립비용을 매칭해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올해 목표분 삼십 개소는 일 차 공모를 완료해 이십삼 개소가 선정 완료되었고 일곱 곳에 대한 공모는 이달쯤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반다비 체육센터 건립에 선정된 지자체들은 예산 편성과 동시에 장애인 친화 선도도시로 자신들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부의 이런 정책 기조 및 추진 방향에 발맞춰 우리 고양시에서도 국도비를 적극적으로 유치하여 균형 발전을 이루는 동시에 백오만 인구, 특례시에 걸맞게 장애인과 더불어 함께 사는 진정한 평화와 미래의 행복도시 고양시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미 항공대학교에서 이 사업을 위해 교내 부지를 제공하겠다는 의사도 표명해온 만큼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부서에서는 덕양구 관내 장애인 중점 체육관 건립에 보다 적극적인 관심과 함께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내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끝으로 우리나라 등록 장애인의 구십삼 점 칠 퍼센트는 질병이나 사고로 인한 후천, 후천적 장애인이라고 합니다. 이 말인즉슨 우리들 역시 언제 어떻게든 장애를 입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에 관한 관심은 결코 남의 일, 장애인들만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이 점을 꼭 기억하며 더불어 함께 사십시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